원목사와 성경읽기 역대하 칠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칠 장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은 성전 낙성식이란 소제목으로 시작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성전 낙성식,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낙성식에 받으시는 사인이 있죠. 그것이 뭡니까? 오늘 첫 번째로 불입니다. 불. 그러니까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의 번제물과 번, 제물들을 다 사른다. 여러분, 성막 때부터 이게 하나님 앞에 올바른 제사가 드렸다. 이게 하나님이 받으신 제사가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불을 태워주는 그 모든 것을 연기를 흠향하신다는 것이거든요. 자, 근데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이 솔로몬 왕이 건축한 다음에 제물과 번제물을 드릴 때 불이 어디서부터 오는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다 사르는 것입니다. 어떤 느낌이겠어요? 어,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그뿐이 아니죠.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개념은 많이 바뀌었죠. 그렇죠? 우리는 이제는 건물, 유형교회 보이는 그 교회 건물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냥 부르긴 하지만, 예배당으로 부르긴 하지만 그 개념이 없습니다. 우리 심령 성전이 진짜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러면 내 심령 성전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내 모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들, 자아, 옛 모든 모습들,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불살라 버리고 아버지 영광을 가득 채우는 것, 이게 성도의 영적인 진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솔로몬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그러면 우리는 예배당, 돌로 건축되어지고 이런 것을 하면 성전, 물론 구별된 예배를 드린 곳이지만 그 보이는 예배당이 우리 영적으로 알잖아요. 이게 진짜 성전이 아니고 우리의 심령 안에서 건축되는 것이 진짜 성전이면 우린 둘 중에 하나는 진짜 하나님의 불이 내리고 그리고 우리 속에는 모든 하나님의 드려진 것들이 다 불살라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우리 안에서 아버지 영광이 충만하다는 이 놀라운 아버지 말씀에 대한 증거를 우리는 우리 심령 성전으로 그렇게 확증할 수 있는가? 이 question mark가 사실은 있습니다. 우리가 현대 아, 보이는 성전은 성전이 진짜 아니야. 근데 보이지 않는 심령 성전도 제대로 못 간사하잖아요. 그래서 복음이 뭡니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불이 내려와서 내 모든 옛자를 다 불살라 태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꽉 찬 충만 그 영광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고 하는가? 엎드려 경배하는 거죠. 무엇을 보았기 때문에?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자, 불이 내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은 항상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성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참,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심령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 중요한 고백이 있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이 여러분, 이 말을 어디서 들었습니까? 제일 많이 들었던 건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그러니까 주님을 목자로 모시고 살아가는 인생 속에 반드시 그 영혼 속에 있는, 영혼 속에 있는 말이 뭐냐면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오늘 다시 한번, 그렇죠? 선하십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며 어떻게 선포하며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향한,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속에 지금 이 시간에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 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 제사장들의 직분들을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서 들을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렇습니다. 자, 낙성식 할 때 우리가 두 번째 단락에서 볼 것은 솔로몬이 드린 제물의 양입니다. 여러분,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 낙성시에 드린 제물은 소가 이만 이천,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십이만 마리. 그리고 낙성식을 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뭡니까? 정말 전심으로, 정말 최고로, 정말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올바른 자세죠. 전심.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그렇죠? 구약에 이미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다 하는 거예요. 다 하는 거. 우리가 자꾸 신앙을 놓치는 것이 뭘까요? 다 하지 않고 덜 하는 거예요. 자꾸만 덜해요. 다 하는데 아까우니까 조금 갖고 덜해요. 또 하려고 하는데 또 아까우니까 조금 더 갖고 덜해요. 여러분, 해마다 해마다 정말 다 하는 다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며 예비하며 나가십니까? 조금씩 덜하며 조금씩 덜하며 조금씩 덜하며 하나님께 나가고 있습니까? 사실 가장 안타까운 말이 뭐냐면, 아, 나도 왕년에 다 했어요. 여러분, 지난 은혜는 은혜가 아닙니다. 지난 충성은 충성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오늘 충성하지 않은데 지난 충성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내 현재 현저한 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충성하지 않는데 왕년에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솔로몬은 낙성식 때 소가 이만 이천, 양이 십여 마리, 어마어마한 것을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반드시 낙성식에 있을 것이 뭡니까? 찬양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제사장들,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서는데 이 악기는 뭡니까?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려고 만든 악기를 가지고 쓰고 나팔을 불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걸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길 뿐 아니라 우리 영혼 속에서 끊임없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아름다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복음성가 중에 참 좋아하는 것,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주 내 맘에 모신 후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데 더욱 섬기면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참, 참 이, 이 찬양을 볼 때마다 너무 좋아요.
여러분, 믿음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 세 번째 단락을 좀 볼까요? 팔 절. 그때 솔로몬 칠 일 동안, 며칠 동안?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라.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며칠 행한 후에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리 장막으로 돌려보내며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 백성 이스라엘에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워하였더라. 자, 십일 절 여호와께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시다. 십일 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너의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아주 중요한 거죠. 역대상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마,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너희 아버지 다윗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너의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참 중요한 원리를 가르쳐 주는데 우리가 섬김에 대한 모든 것들이 정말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하면은 꼭 하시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나 나타나시는 거예요.
우린 종종 그런 생각하잖아요. 왜 하나님은 내게 나타나지 않을까? 왜 내게 말씀하지 않을까? 내게 아무렇지도 않네? 어떤 사람은 뭐 환상도 보고 말씀도 듣고 뭐 하나님의 음성도 감동도 받고 그러는데 왜 내게 없을까? 여러분, 혹 차이점이 있다면 전심을 다해 보셨습니까? 정말 여러분의 모든 걸 다해 극진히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고 감사하며 사랑하며 정말 전심으로 섬겨 보셨습니까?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기브온 산당에서 드릴 때 하나님이 나타낸 일천 번제 드린 그 솔로몬이 너무 고마워서 오늘 다시 솔로몬이 낙성시를 드리는데 그냥 드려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해서 진력을 다해 모든 것을 향해서 섬깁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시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요 말을 우리가 참 이해해야 됩니다. 자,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 왕궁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룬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가 마음먹었던 계획했던 모든 것을 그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밤에 여호와께 솔로몬이 나타나사 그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너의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네게 제사 성전 삼았다. 여러분, 성전의 제일 중요한 기능이 뭡니까? 예배입니다. 참 중요한 거. 제사 성전 삼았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혹시 내가 하나님의 하늘을 닫고 비를 내지 않거나 메뚜기가 와서 토산을 먹게 하거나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꼭 기억해라. 참 중요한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아, 정말 여러분, 역대 칠 장의 제일 중요한 핵심 구절이 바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 떠나 스스로 낮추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며. 자, 비가 오지 않 하늘이 막혔습니다.
메뚜기 와서 토지에 설먹이면서 열매 추수가 없습니다. 전염병이 돌아서 큰 죽음과 사망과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러한 민족적으로, 아니 나라적으로 큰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네가, 네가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올바로 올려드린 그것이 맞다면 네가 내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해라. 너를 낮추고 기도하면서 내 얼굴을 찾아라. 그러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 거야. 아, 참. 그러면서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제 이곳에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그렇죠? 여러분, 죄 몸된 교회 속에 어떤 은혜가 있을까요? 이 은혜가 있어요. 지금도. 사실 뭐 유형교회가 온전한 교회가 아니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는 유형교회잖아요. 우리가 심령성전의 이것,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의 무형교회, 이런 것을 하기에 앞서 먼저 우리 실제 삶 속에서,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 삶의 반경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거룩하게 구별한 것이 바로 예배당인데, 하나님은 그곳에서 내가 눈을 들고 내가 귀를 기울이고 너희 기도를 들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집에서 몸부림치면 안 되는 일이 있다면 교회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조용히 앉아 나와서 교회에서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가십시오. 하나님이 놀랍게 축복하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러면서 약속하신 이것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을 드릴 때 내 이름을 여기 영원히 있게 한다. 그러면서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다. 내 마음과 내 눈이 항상 여기에 있다. 이게 하나님의 관심. 내가 심령성전 이루면 항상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눈이 나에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교회로 어떻든 세우고 영광스러운 교회로 살려고 몸부림치면, 주님은 비록 건물이 있지만, 예배당 건물이지만 예배드린 그곳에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항상 거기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일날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마음이 하나님이 항상 그 자리에 머물고 나를 보는 것을 내가 안다면 얼만큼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솔로몬아, 네 아버지 다윗처럼 내 명령을 잘 지켜 행해라. 그럼 내가 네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할게. 그러나, 그렇죠? 맞아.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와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고 내 이름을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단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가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 그들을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성전, 받으신 바 된 성전도 그들이 말씀 순종하지 않고 이방인 섬기고 이방신 섬기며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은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웃음거리, 조롱거리 만들겠다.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으면 모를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했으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말씀을 어기거나 그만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진실한 섬김을 내가 놓기 시작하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세상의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네 맘대로 해 하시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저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항상 나에게 있는 이 심령 성전의 아름다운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을 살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 떠나고 아버지 눈이 나를 보지 않고 귀를 닫아서 세상의 웃음거리 조롱거리 만드는 그런 인생의 길이 내 앞에 있는 길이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은 내 마음과 내 눈이 항상 너를 보기를 원한다 말씀하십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역대하 칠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